그렇지. 왼쪽 다리는 최대한 다 펴볼까요? 거긴 오른쪽. <laughs> 왼쪽 다리 최대한 다 펴보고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여러분! 승민지 씨, 나 뭐 같아요?
음, 호피 무늬를 입은 말이요. 호피 말.
<laughs> 요거는 의자를 좀 활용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포즈는 일어나서만 하는 게 아니에요. 굉장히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앉아서도 하는 포즈들 어, 많이 알려드릴게요.
한 번만 더. 오케이. 잠깐 뺐다가. 손 괜찮아요?
네.
오케이. 오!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좀 전처럼 좀 전에 확 올려, 올릴 수 있어요?
어, 얘를 세우고
아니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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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뭐라도 말해봐요.
<laughs> 이게 내가 다른 포즈가 아니라 했던 포즈들을 앉아서 하는, 그러니까 이게 자세가 크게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던 거를 그대로 앉아서 이 골반 라인을 살리거나, 여기서 이렇게 잡던 거를 그대로 살짝 돌려서 살짝 걸쳐 앉는 느낌? 똑같이.
어, 좋은데요?
오케이?
오케이.
Good.
오케이. 오케이, 좋아요. <laughs>
내가 무슨 생각으로 유튜브를 오늘 두 개 찍으려고 했을까?
오케이. 좋아요.
괜찮아?
오케이.
보여주세요.
아, 그러고 뛰어면 좀 무서워요.
<laughs> 보여주세요. 우와, 미쳤다. 미쳤다. 미쳤어. 와. 아, 마지막에 그 힐 잡는 느낌이 훨.
이런 느낌으로.
오, 이것도 진짜 예쁘다.
어, 이거 완전
헉, 작가님, 보정이 필요 없겠어요. 헉, 와, 미쳤어.
근데 원래 쌤 보정 없이 쓰잖아요. <laughs>
<laughs> 뭐야? 등 근육 뭐야?
어, 아주 리액션 부자라 좋네요.
<laughs>
<laughs>
방금 이상한 거 하나.
오, 이거 진짜 예뻐. 오! 여러분, 디에스 스튜디오 최고! <laughs> 자, 여러분! 마지막 컨셉은요, 이제 내 그대로를 찍으면 돼요. 여러분, 밟은 걸 할 때는 진짜로 잘 웃어야 되고, 입만 웃으면 안 되고, 여러분, 눈도 웃어야 돼요.
같이 웃는 거 보여주세요.
<laughs>
잘못됐어. 삐.
그대로 우리 자유 포즈로 여기 다양하게 가볼게요. 하나, 둘, 잠시만요. 오케이, 어, 얼굴 나오세요. 다시, 다시. 들어가보겠습니다.
뭔가 질 거 없나? 불러주세요.
자, 병영 자세. 다시.
아니, 배에 힘주니까 얼굴에도 힘이 들어갔어.
오케이, 아, 이쁘다.
아, 이거, 이거 작가님, 이거 엄청 눈이 올 것 같아. 너무 예뻐. 와우. 이렇게 꽂아버리면 안 되나? <laughs> 아니, 아니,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꽂아.
Nope. 카메라 보면서 까르르. 오케이, 끝. 수고하셨습니다.
그대로를 담아봤습니다.
있는 그대로 맞아요.
아, 있는 그대로 맞아요. 아, 얼굴만 있는 그대로가 아니지. 자, 이렇게 여러분, 오늘은 이 디에스 스튜디오 양 작가님과 함께 바디 프로필 실제로 찍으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커트를 예쁘게, 엄청나게 세련되게, 섹시하게, 귀엽게 찍을 수 있는지 아주 알차게 담아봤는데요. 앞으로도 제가 운동 영상뿐만 아니라 이 바디 프로필이 요즘에 헛, 엄청 시즌이에요. 어, 디에스 스튜디오도 요즘 자리가 없어요, 여러분. 빨리 예약해야 돼, 빨리. 어, 그래서 바디 프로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을 제가 우리 승꾸님들께 잔뜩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아시죠? 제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와 알림 설정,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안녕!